영양제 먹으면서 건강여행이다, 건강여행. 운전하러.
손이 안 들어가. 손이 안 들어가. 일단 편안한가요?
오! 야!
받아 일단.
맛있어? 어, 근데 왜 저기는 옥색 아니야? 여기는 옥색이 아니야.
아까 거기 세점 돌린다 세점.
엄마 차와. 이거 안 나오고 커피만 나온 줄 알고 에휴, 가죽값이네, 가죽값. 이러는 엄마. 가죽 좋은 거 썼다고. <laughs> 팔이 들어간다.
너는 그렇게 아빠처럼 은큼하니?
아니야, 그건 내가 추가 주문했어.
언제? 우리 어떻게 뜨는 거야?
잘 몰라. 석가.
이거 안 돼?
그래.
용과리 통뼈녀.
뭐?
용과리 통뼈녀. <laughs>
재미도 없고 뭔 말인지 모르겠어.
용가리. 용과를 먹고 있는.
용과 아니야.
그럼 석가모니 용과.
석가야, 석가.
아, 석가야? 미안.